안녕하세요. 저는 카운슬러 구기 김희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카운슬러 구기 양세은입니다.
세은님, 오늘 저희 뭐 하나요?
어, 근데 여기 메일이 하나 왔는데 확인해 볼까요? 오늘 정시 모집에 대한 오엑스 퀴즈를 진행하겠습니다. 맞추지 못한 분에게는 벌칙이 있습니다.
우선 게임 설명도 읽어볼게요. 오엑스 팻말은 이렇게 한 사람씩 나눠 가지고 만약에 제가 이렇게 O를 들면 다른 사람은 어쩔 수 없이 X를 선택해야 된다고 하네요.
정시 모집 퀴즈라 스피드가 생명이 있군요.
스피드하면 또 김희수 아니겠습니까? 특히 올해 정시 모집은 이제 작년이랑 달라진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이 퀴즈를 통해서 한번 잘 확인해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렇겠네요. 저희 이제 테스트를 풀어보면서 하나하나 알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중앙입학 앙케이트, 중앙케이트!
중앙 케이트.
여기 퀴즈가 왔는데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올해 중앙대 정시에서는 전체 모집 인원의 사십 퍼센트 이상을 선발한다?
하, 저 이거 무조건 정답 알아요. 사십 퍼센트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당연히 정답은 O입니다.
내가 X지. 그치? 내가 X지. <laughs> 아, 내가 O 하려고 했는데 망했어. 정답은 X.
정답 맞는데요. 정답이 X라고요?
어?
신문에서 정시 사십 퍼센트 분명 봤거든요.
여기 적혀있는 것을 보니까 이천이십이 학년도는 수시 육십오 퍼센트, 정시 삼십오 퍼센트를 선발하고 내년인 이천이십삼 학년도에 수시 오십칠 퍼센트, 정시 사십삼 퍼센트로 내년 정시에서 사십 퍼센트 이상 선발한다고 하네요.
하, 내년이었구나. 이 의상 뭐예요 정말.
<gasps> 와, 진짜 <laughs> 이거 사진으로 담아놔야 되는데 아, 진짜 벌칙 의상 입으신 거 보니까 계속 맞춰야겠다는 생각이 강하게 드네요.
진짜 다음번엔 제가 기필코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정시 이야기가 나온 김에 정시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까요? 우선 정시는 수능 위주, 그리고 실기 실적 위주, 학생부 위주의 총 세 가지 전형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수능 위주 정시에서는 무려 천오백오십칠 명을 모집을 하고, 그리고 그 중에서도 수능 일반 전형으로는 무려 천백칠십구 명을 선발한다고 하네요.
특히 정시 모집의 모집 인원은 수시 모집 충원이 끝난 뒤에 충원되지 못한 인원을 정시로 이월에서 선발하기 때문에 실제로 모집 인원은 더 늘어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최종 확정된 모집 인원은 십이월에 수시 충원이 끝난 뒤 입학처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 다음 문제도 왔는데요. 한번 읽어볼까요?
올해 약학부 신입학을 모집합니다. 정원 외 포함하여 총 백삼십일 명을 모집하는데 정시에서는 칠십사 명을 모집합니다.
하, 올해 약학부 신입학이라. 아, 분명히 어디서 또 본 것 같은데. 세훈님, 몇 명일 것 같아요?
그걸 왜 알려줘요? 제가 당연히 해야죠. 정답은 오!
아, O 같은데. 저는 X!
정답이 왔는데 정답은 당연히 오.
하, 오라니.
또 써야겠네. 써야겠어. <laughs> 근데 진짜 너무 웃겨가지고 죄송한데 진짜 진행을 못하겠어요.
아, 진행해야 돼요. 저 이거 빨리 벗어야 되거든요. 해설 빨리 읽어볼게요. 약학부는 가군에서 칠십 명을 뽑고 기초생활수급자로 네 명을 뽑는다고 하네요.
맞습니다. 올해 정시에서 약학부 신입학을 칠십사 명이나 뽑는다고 하니까 유의하셔서 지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 빨리 이거 벗어야 되니까 다음 문제로 넘어가죠. 수능 일반 전형에서는 수능 반영 비율을 백 퍼센트로 한다.
수능이니까 수능 백 퍼센트로 반영하지 않을까요?
아, 근데 원래 국어도 백 퍼센트 모든 오직 이런 거 있으면 무조건 틀렸으니까 전 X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O를 선택해볼게요.
정답은 바로 X! 드디어! 드디어 X가 나왔습니다.
아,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 지금 그만 좀 좋아하실게요.
죄송한데 꼴을 보세요. 좋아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 너무 귀엽고 좋은데요? 진짜 어이가 없다. 제가 진짜 일부러 한번 봐드린 거, 이거 바, 비디오 판독 좀 요청할게요. 제가 일부러 진짜 기회를 줬어요. 일부러 제가.
와, 자, 해설 보니까요. 모든 학과 그리고 학부에서 수능 백 퍼센트로 평가하는 게 아니라고 해요.
그렇죠. 체육교육과는 수능 팔십 퍼센트와 서류평가 이십 퍼센트로 평가된다고 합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없다고 하니까 이 부분도 유의하시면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이번 문제는 자연계열의 경우 과학탐구 과목에서 화학 일 그리고 화학 이를 동시에 선택할 수 없다. 저 이거 전혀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어요.
아, 근데 사실 저도 문과인데 저 진짜 뼈 문과거든요. 근데 우리에게 누가 있죠?
예비주광인 여러분들 있죠.
그렇죠. 예비 중앙인들의 기운을 받아서 저희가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그러면 자, 우주의 기운과 예비주광인 기운을 모두 이끌어서 저는
제가 먼저 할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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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라라?
오!
그럼 X? 정답은 아, 아,
아이고, 희수님 어떡해요. 새롭게 하나 추가되게 생겼네요. 아이고, 어떡해.
아,
와, 진짜 멋지다.
아, 감사해요. 제가 좀 원래 멋지긴 한데 저
진, 진짜 멋지네요. 이게 또 운명이에요. 틀릴 운명. 여러분, 틀리는데도 운명이 있답니다.
앞으로 다음부터는 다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어이가 없네요. 일단 해볼까요?
네.
과학탐구 같은 경우에는 과목별 원, 투 중복 선택이 불가능하네요.
수능 영역별로 선택 과목 반영 기준을 잘 봐야겠어요.
국어는 인문, 예체능, 자연 모두 공통으로 독서, 문학이 들어가지만 선택으로 화법과 작문, 언어와 매체 중 하나를 골라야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수학 같은 경우에는 공통으로 수학 일, 이는 들어가고 이제 인문 계열과 예체능 계열의 경우에는 확률과 통계, 기하, 미적분 중에 하나를 선택하고, 그리고 저희 자연의 경우에는 미적분이랑 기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된다고 하네요.
탐구 같은 경우에는 인문, 예체능은 사회, 과학 중에 두 개를 선택을 하시면 되시고요. 자연은 과학 여덟 과목 중에서 두 개를 택해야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과학탐구는 과목별 원, 투 중복 선택이 불가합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 변경사항이 있어요. 바로 인문계열과 예체능 학생들에게서도 탐구 영역 적용에 변경사항이 있는데요. 작년까지는 이제 제이 외국어 그리고 한문을 저희 사회탐구 영역의 한 과목으로서 반영을 했었는데, 올해부터는 제이 외국어와 한문을 반영하지 않는다고 하니까 이거 똑똑히 기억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음.
다음 문제 넘어가 보죠.
네, 벌칙 수행하러 가보실까요?
아, 네. 한번 읽어주시죠.
수능 일반의 수능 영역별 반영 비율 중 인문계열 전체는 국어 사십 퍼센트, 수학 사십 퍼센트, 탐구 이십 퍼센트, 자연계열 전체는 국어 이십오 퍼센트, 수학 사십 퍼센트, 탐구 삼십오 퍼센트이다. 고등학교 졸업한 지 좀 오래돼가지고 기억이 가물가물하긴 한데 그래도 줏대 있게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라떼인 세훈님보다 제가 좀 더 어리니까 저 먼저 선택을 하자면 저는 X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어이가 없네요.
빨리 들어주시죠.
오,
정답이 맞는데요. 정답은 바로 X라고 합니다.
진짜 어이가 없지만
벌칙 수행부터 하고 가시죠. 어? 저 이거 어디서 본 것 같아요. 이거
아들아! 넌 다 계획이 있구나. 앞으로 계획을 세우기 위해서 해설 읽어볼까요?
그쵸. 해설을 보고 이제 계획을 앞으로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수능 일반의 자연계열 같은 경우에는 수능 영역별 반영 비율이 국어 이십오 퍼센트, 수학 사십 퍼센트, 그리고 탐구 삼십오 퍼센트라고 하네요.
맞아요. 인문계열 같은 경우에는 공공인재학부와 경영경제대학 소속 학과를 제외한 전체는 국어 사십 퍼센트, 수학 사십 퍼센트, 탐구 이십 퍼센트이고요. 공공인재학부는 국어 삼십오 퍼센트, 수학 사십 퍼센트, 탐구 이십오 퍼센트이고 경영경제대학 소속학과 전체는 국어 삼십오 퍼센트, 수학 사십오 퍼센트, 탐구 이십 퍼센트라고 합니다.
경영경제대학에서는 수학 반영 비율이 사십오 퍼센트로 거의 절반을 차지하고 있어요. 그만큼 이십이 학년도 정시에서 중앙대 경영경제대학을 지원하려면 수학에 신경을 좀 써야겠군요.
또한 자연계열은 수학, 과학, 탐구 반영 비율이 굉장히 높으니까요. 이 부분에서 유의를 하셔야겠죠. 영어와 한국사 같은 경우에는 가산점으로 부여하게 됩니다.
또한 예체능 계열의 공연영상창작학부의 영화학과와 체육교육과의 경우에는 국어와 수학이 각각 사십 퍼센트, 그리고 탐구 영역이 이십 퍼센트씩 반영이 되고요. 그리고 공연영상창작학부의 사진학과와 디자인학부의 경우에는 국어 탐구가 사십 퍼센트, 수학이 이십 퍼센트 반영이 된다고 하네요.
점수는 표준 점수가 반영이 되는데 탐구 영역에 한해서 백분위를 중앙대 자체 변환 표준 점수로 적용해서 반영합니다. 영어는 전체 계열이 동일하게 등급별로 가산점이 부여되는데 한국사 같은 경우에는 인문이나 자연과 예체능의 반영 비율이 다르니까요. 이 부분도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이 외국어와 한문은 반영하지 않으니 이 점도 참고 부탁드립니다.
정말 학과와 계열마다 정말 차이가 많네요. 꼭 숙지하고 정시 응시해야겠어요. 얼른 다음 문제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해요.
중앙대에서 제공하는 정시 수능 성적 상담 서비스가 없다?
저희가 무조건 알아요. 저 이거 들어본 적 있어요.
아, 제가 먼저 답하겠습니다. 정답은 오!
어라라? 그러면 저는 자연스럽게 X가 되겠네요. 정답은 제가 분명 들어본 적 있다고 했죠?
아, 잠깐만.
정답은 바로 X입니다.
아, 이럴 수가.
얼른 벌칙 수행 주세요. 분명 제가 말했죠. 운명은 개척해 나가는 거라고요. 할머니, 제가 운명을 개척했습니다.
그래, 한번 읽어보자.
네, 해설 읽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수능 성적 발표 이후에 정시 상담 해피콜을 진행한다고 하네요.
십일월 중에 입학처 홈페이지에서 전화 상담을 원하는 시간에 지정해서 예약을 할 수 있다고 하네요. 신청하신 시간에 맞춰서 입학처에서 전화를 준다고 해요.
상담 시 수능 성적을 알려주면은 전년도 입시 결과 등을 토대로 지원해볼 만한 학과 등을 알려준다고 해요.
또한 중앙대 자체 통계뿐만 아니라 입시기관 데이터도 함께 알려준다고 하니 꼭 기억해 두셨다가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올해는 제가 꼭 해피콜 이용해서 중앙대학교 정시로 합격하도록 하겠습니다.
중앙대학교 정시, 이것만 봐도 어느 정도는 감이 오시죠?
<laughs> 와, 오프닝 때 뵀던 저희 세훈 누나는 어디 가고 여기 왜 할머니가.
네, 저희가 아주 사이좋게 지금 멋짐을 세 개씩 나눠서 장착을 했는데요. 그만하시고요. 네, 저희가 이상한 옷을 많이 입었긴 하지만 그만큼 몰랐던 정보들을 함께 얻었으니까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오늘 이 진행했던 퀴즈 내용들을 토대로 예비 중앙인 여러분들 정시 끝까지 파이팅 하세요.
네, 여러분 저희를 보내기 아쉬우시겠지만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저희 마무리 해볼까요? 중앙입학, 중앙 케이트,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앙케이트, 중앙 케이트 만나요.